뒷판도 마찬가지로, 뒷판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기준선을 먼저 복사를 하죠. 기준선을 복사를 하고, 이 부분이 안 나오나요? 살짝만 올리, 아, 올리면 안 되겠다. 화면에 안 나올까봐 제가 기준선을 복사하고 살짝 위로 이쪽으로 당겼어요. 허리선, 가슴선을 복사를 하고요. 마찬가지로 어깨선은 복사할 필요는 없고 어깨를 복사를 해야 되죠. 이렇게 복사를 하고 다트 끝 크로스 마크 막아놓고 나서 제가 그 셔츠도 기본에서만 복사를 해서 앞판을 주로 복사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뒷중심 휘어져 있잖아요. 재킷은 뒷중심을 골로 가는 경우가 없어요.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뒷판이 우리가 척추가 안으로 허리가 휘어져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뒷판이 어, 그, 그 커브가 심해요. 척추의 커브가. 그래서 이 뒷중심을 여기로 쓰고 이거를 골 패턴으로 쓰게 되면 어떤 느낌이냐면 한복 같은 느낌이 나와요. 그래서 박시라고 하더라도 뒷중심을 골로 쓰는 재킷은, 셔츠는 그렇게 써도 재킷은 그렇게 쓰는 경우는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뒷판의 경우에는 앞판하고 마찬가지인데요. 어, 위치만 제가 설명을 하고 어, 잘라서 변형하는 거는 네, 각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진동둘레 네크는 여기도 여러분이 기본 원형에서 곡자를 좀 잘 못 대는 경우가 있는데 머리가 이쪽으로 가고 여기가 수평이 되게끔 이렇게 대줘야 되고요. 진동 한 번에 안 되면 제가 두 번에 나누라고 그랬고요. 여기 아품에서 여유량, 여기가 아품이고요. 여유량 준 거거든요. 여유량 준 부분까지 요 평, 여기가 수평으로 지나가게 해주고 여기가 접선이 아니게 만나게 해야 된다. 자가. 그 이유는 팔이 앞으로 나가 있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다트를 복사하면 지금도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다트 끝이 명확하게 표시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꼭 다트 끝을 크로스 마크를 해주고 그다음에 수평선들, 여긴 직선인 거죠. 저도 이렇게 카피하잖아요. 그 다음에 곡자, 힙곡자를 가지고 양쪽이 접선이 된다는 얘기는 자연스럽게 연결된다는 얘기예요. 양쪽이 접선이 되게끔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나면은 뒷판의 경우에는 가슴 다트가 없어요. 그래서 직선으로 올라가는 경우 이걸 이 다트를 그냥 두고 앞판의 일 번에 해당되는 앞판에서 요 일 번에 해당되는 걸로 가려면 여기 사이즈를 재야 되는 거죠. 저는 이 등분을 했기 때문에 아까 오 점 팔이었었어요. 어깨에서 오 점 팔, 오 점 팔. 이게 이제 다트가 이 등분선에 있기 때문에 딱 이거네요. 그래서 일 번으로 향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 포인트를 이렇게 연결해 주는 거죠. 이렇게. 여기를 직선으로 이렇게 연결해 주는 게 좋아요. 다트 끝을 지나기보다는, 왜냐면 이 다트는 약간 이 중간에 있을 수도 있고 제가 처음에 그린 건 여기 그렸잖아요. 요 방향이 약간 이쪽으로 와도 상관이 없거든요. 그럼 이때는 다트를 어떻게 수정해 줘야 되냐 하면 이렇게 수정해 줘야 되겠죠. 다트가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이 다트 끝이 이쪽으로 이동돼야 되는 거잖아요. 이게 지금 다트 분량이에요. 빠질 거예요. 피스를 두 개로 나누면. 그래서 이게 이제 일 번, 앞판에 일 번이 저렇게, 앞판이 어깨로 가면 뒷판도 어깨로, 앞판이 가슴으로, 이 진동으로, 진동, 바스트 포인트를 지나서 진동으로 가면 이 다트에서, 이 다트에서 진동으로 이 높이를 똑같이 맞춰야 되냐면 그건 상관이 없어요. 그냥 이 포인트로부터 본인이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너무 동그래지지 않게끔, 저게 이제 이 번이 되는 거죠. 이 번이 되는 거고, 삼 번이 되면은 앞에도 이 다트가 옆으로 약간 이동했기 때문에 한 뭐 이 센티미터 안 되게 이동했잖아요. 얘도 옆으로 살짝 이동해 주는 게 좋아요. 그게 삼 번인 거죠. 그래서 저는 뒷판을 이 센티미터 옆으로 이동을 해서, 다트를 이동을 해서 앞판하고 똑같이 여기가 이 센티미터, 여기도 이 센티미터. 그러니까 이게 다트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옆으로 이동한 거죠. 여기도 다 이 센티미터 옆으로 크로스 마크하고 여기도 다 이 센티미터씩 제가 옆으로 이동을 해서 지금 점들을 제가 이동을 하고 있거든요. 각각의 네 포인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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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각각 이렇게 이렇게 번호를 하면 이게 일 번, 일 번이 일로, 그 다음에 여기가 이 번, 여기가 이 번, 여기가 삼 번, 삼 번이 일로, 여기가 사 번이면 사 번이 일로, 이렇게 점을 이동을 한 거예요. 이건 다트 끝이고요. 그래서 다트를 이동을 먼저 하면, 하면 진하게 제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다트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 여기는 일 번과 삼 번이 연결되고, 이렇게 이 번과 사 번이 연결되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힙곡자를 가지고 서로 연결을 하게 되고, 이동을 할 때는 이 네 개의 점들을 다 이동을 한다. 밑에 것도 이렇게 하게 되는 거고요. 여기는 겹침이고요. 겹침 표시라고 그랬죠. 요거는 지금 다 같은 거예요. 본인이 헷갈리면 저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얘가 이쪽으로 다트가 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갈 거고요. 얘도 이쪽으로 다트가 이렇게 이동을 했어요. 이 다트 포인트가 이쪽으로 다 이동을 한 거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부터 진동을 향해서 그림을 그려야 되고, 마찬가지로 어, 여기 높이, 그러니까 얼마만큼 내려왔냐 그걸 맞출 필요는 없어요. 그냥 그림을 그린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 S커브나 힙곡선을 가지고 조금 이렇게 자연스럽게 가는, 여기가 이렇게 동그랗게 되는 건 예쁘지가 않거든요. 그럼 동그랗지 않게 자연스럽게 가는 라인, 뭐 저라면 뭐 요 정도? 여기 요렇게, 여기가 접선이고 저희가 이렇게 여기가 너무 뾰족해도 안 돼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프린세스를 할 때 여기를 그렇게 잘 안 나오는데 이렇게 만약에 갔다고 쳐봐요. 여기가 이렇게 뾰족하면은 여기가 시접이 양쪽에서 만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시접 처리가 안 돼요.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확 틀어줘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라면, 지금 저라면 그냥 저 삼 번 포인트 괜찮은데요. 조금 조금 빼서 이렇게 갈게요. 저라면 이렇게. 요 포인트는, 이 포인트나 이 포인트는 디자인이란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지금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 번으로 갈 경우에는 얘가 이렇게 해서 이 다트를 빼면 되는데 이 번이나 삼 번 이거죠. 이 번이나 삼 번으로 가면은 뒷판의 어깨 다트는 그대로 둬야 돼요. 물론 재킷에 어깨 다트가 없죠. 이거를 엠피시키는 방법이 있어요. 없는 게 아니에요. 가능한데 그게 중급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지금 재킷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나중에 배울 기회를 가지도록 하고, 어깨 다트를 없애면 절대로 안 된다. 그럼 재킷이 무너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깨 다트랑 뒷중심은 고정불변이다. 이 번이나 삼 번으로 갈 때 프린세스에서 이 뒷중심과 어깨 다트는 그냥 둬야 된다. 그러면 제가 요거를 분리를 해보면은요. 음, 이제 너무 다 이해할 수 있죠. 그래서 요거를 빼고, 빼고 보면 이제 이렇게 나왔잖아요. 네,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럼 여기를 제가 한 번으로 분리를 한다는 얘기는 여기를 지그재그를 여기 좀 칠해놓고 하면 여러분이 좀 도움이 될까요?
음. 여기는 겹침이고 여기는 지금 다아트라서 잘라버릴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음, 이렇게 해서 여기는 지그재그로 잘라서 종이를 채워줘야 되는 부분인 거죠. 그렇죠? 종이를 채워줘야 되고 여기는 다아트니까 잘라서 없애야 되는 부분인 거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쪽 피스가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하면 다아트는 방향이 조금 바뀌었기 때문에 접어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다아트는 접어서 정리를 하고요. 이렇게 하면 이 부분은 제가 이걸 활용을 하면 이렇게 채워줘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죠? 네, 이렇게 해서 그 부분은 빗곡자를 가지고 이렇게 채워서 이 부분이 지금 이렇게가 채워진 거죠. 그래서 정리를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되겠죠. 뒷부분도 붙여주고요. 어깨 다아트는, 어깨 다아트는 지금 다아트 방향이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아트를 접을 때 이대로는 못 접어요. 다아트를 접을 땐 항상 이렇게 접으세요. 다아트 끝을 접어서 지금 까만 선이거든요. 이 까만 선 중심 쪽으로 시접이, 세로 다아트는 중심 쪽으로 해요. 위에 거를 이쪽 중심 쪽, 뒷중심 쪽을 접어서 요렇게 접어 넣으면 보세요. 지금 다아트 선이, 어깨선이 살짝 바뀌었단 말이죠. 왜냐면 다아트 방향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접어 놓으면 펴도 얘가 이렇게 이제 잡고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어깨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줘야 되는 거죠. 빨간색으로 제가 정리를 할게요. 원래 있었던 양쪽 끝점, 이 점과 이 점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양쪽 끝점을 이어서 이렇게 이어주면 여기는 맞고 여기는 요만큼이 깎이게 되는 거죠. 방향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어깨를 정리를 하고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되고요. 이게 지금 이쪽이 센터 back, 그죠? 센터 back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 피스, 이쪽 피스는 다트를 잘라내고 잘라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채워줘야 되잖아요. 거기는 밑단이 여기고요. 이렇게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두 부분을 채워줘야 되죠. 이 부분은 이렇게 종이를 대서, 아, 좀 모자라네요. 길게 잘라야 되네. 아이고. 음, 여러분 채우세요. 이 채우는 것까지 하고 있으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음, 이렇게 해서 양쪽 다 앞판도 제가 한쪽은 채우고 한쪽은 안 채웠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채워줘야 되고 밑단이 이렇게 올 거고요. 여기가 연장이니까, 직선이니까 이렇게 연장이 될 거고, 여기는 뒷곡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 부분 여기랑 여기를 제가 지금 채워준 거잖아요. 자르지는 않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작업이, 어, 이거를 붙이면 안 되고, 예, 제가 이렇게 붙인 거는 직선을 그리기 위해서 여러 번 한 거고요. 이렇게 사실은 이렇게 붙여놓은 상태로 끝나면 안 되고 이렇게 해서 다트가 있어야 봉제를 하는 거죠. 다만 여기가 자세히 보면 이게 약간 올라가게 돼요. 일자가 아니라. 요것 때문에 접어서, 접어서 제가 직선을 그린 거고, 붙여놓으면은 이렇게 붙여놓으면 패턴이 안 되잖아요. 이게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되잖아요. 재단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다트는 살아있고 여기 정리하면 뒷판이 이렇게 되고요. 뒷판이 얘가 비 원, 얘가 비 투 그렇게 되는 거고, 식서 방향은 앞판하고 마찬가지로 허리선과 힙선의 직각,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정리가 되고, 얘도 허리선, 가슴 다트가 없기 때문에 얘는 이거 이제 직각이 다 직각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앞판 다 한 장에 안 나올 것 같은데 카메라에 다시 한번 보면 앞판이 이렇게 두 피스 에프 원, 에프 투로 정리가 되고, 그 다음 뒷판도 비 원, 비 투, 남아있는 다트는 어깨 다트만 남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몸판을 princess, 그러니까 네 조각으로 나누는 방법에 대해서 어, 설명했습니다. 감사합니다.